척추, 척추관 협착증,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해가지고 척추 여 근육이 굳어져서 다리가 아프고 막 하체 골반이 안 좋고 그런 사람들에게 좋은 운동이 뭐가 되는가 하면은 제일 처음에는 굴릉쇠부터 해야 되네. 굴릉쇠는 여러분들이 굴릉쇠는 다 잘 알 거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굴릉쇠예요. 이게. 이거를 삼십 분 정도 해주면은, 해준 뒤에 이 굴릉쇠를 하면은 몸이 앞으로 다 굽어지겠지요. 해주고 나서 바로 해줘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허리를 펴주고 등을 펴줘야 되는데, 허리를 피는 것은 이런 걸로 혹은 뭐 나무 목베개로 뭐 어떤 걸로 해도 되는데, 엉치 있는 데다가 딱 놓고 딱 놓고 익하고 들어 누우면은 아까 굴릉쇠 운동을 하면서 앞으로 굽었던 허리가 펴져서 정상적으로 이제 돌려놓는 것이 되지. 즉 말하자면 척추관 협착증은 근육이 굳었기 때문에 앞으로 먼저 굴려주고 그 다음에 뒤로 펴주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나 같은 경우는 뭐 발끝 부딪히기도 해주고 심심하니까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누워서 걷기 운동인데 누워서 이렇게 걸어주면서 바로 걸으면은 이제 오금도 펴지고 여러 가지 운동을 곁들여서 하는 것이 되지. 이 운동을 해도 역시 일어날 때는 고양이 기지개 켜는 걸로. 이렇게 고양이 기지개 켤 때 가슴이 땅에 닿을 정도로 해주면은 훨씬 더 좋지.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등을 펴줘야 되는 거예요. 굴릉쇠가 앞으로 몸을 갖다가 굴린 운동이기 때문에 지금은 허리를 폈으니까 요번엔 등을 펴줘서 여기 역시 견갑골에 가게끔, 아니면은 아까 마냥 아까 등방석을 해줘도 돼요. 지금 이것이 있으니 이걸로 이렇게 들어놓아서 견갑골이 딱 가게끔 이렇게 들어누워 있으면은 등이 펴지면서 척추관 협착증 있는 사람들은 한 달 하면은 많이 좋아지고 석 달 하면은 아마 부지런히 하면은 다 좋아지지 않을까 혼자 예측해 봅니다. 됐습니다.